새해의 공기가 아직 차갑게 남아있던 새벽, 인천국제공항 입국장에 등장한 한 선수의 얼굴은 피로보다 확신으로 가득 차 있었다. 올해도 멈추지 않겠습니다. 짧은 한마디였지만 배드민턴계를 뒤흔들기에 충분했다. 세계 최강의 이름, 안세영. 이천이십육 년의 문턱에서 그는 이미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속도로 앞서 달리고 있었다. 지난해의 끝자락인 십이월 삼십일일 대부분의 사람들이 새해를 준비하던 그날, 안세영은 조용히 출국 수속을 밟았다. 휴식은 사치였다. 목표는 명확했고 시간은 기다려주지 않았다. 말레이시아 오픈과 인도 오픈, 세계 정상급 선수들이 총출동하는 두 대회를 연속으로 제패하겠다는 계획은 결코 말처럼 쉽지 않았다. 말레이시아 오픈 삼 연패, 인도 오픈 이 연패. 그러나 결과는 냉정했다. 그리고 공식전 삼십 연승. 숫자는 그저 기록일 뿐이었지만 그 숫자가 상징하는 압도감은 배드민턴 역사의 흐름 자체를 바꿔놓고 있었다. 안세영의 플레이는 더 이상 성장형 에이스가 아니었다. 이미 완성된, 아니 오히려 진화 중인 절대자였다. 지난해 월드투어 파이널스에서 단일 시즌 최다승 타이 기록 십일 승, 단식 선수 역대 최고 승률 구십사 점 팔 퍼센트, 누적 상금 백만 달러 돌파. 이 모든 수치는 단순한 성과가 아니라 지배에 가까웠다. 그리고 그 흐름은 새해에도 단 한순간도 끊기지 않았다. 그러나 이 질주는 결코 순탄하지만은 않았다. 말레이시아 오픈 첫 경기, 캐나다의 미셸리와의 경기에서 안세영은 분명 평소와 달랐다. 다리를 두드리며 숨을 고르고 무릎을 짚은 채 한동안 움직이지 못하는 장면은 전 세계 팬들의 가슴을 철렁이게 만들었다. 에스엔에스와 커뮤니티에는 무리한 일정 아니냐, 부상만큼은 안 된다는 걱정이 쏟아졌다. 실제로 안세영은 월드투어 파이널스 이후 제대로 회복하지 못한 상태였다. 왼쪽 다리는 무겁게 느껴졌고 쥐가 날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이 경기 내내 따라다녔다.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경기는 안세영을 다시 살려냈다. 그는 경기를 하면서 오히려 회복되는 걸 느꼈다고 말했다. 인도 오픈에 들어서며 그의 움직임은 눈에 띄게 가벼워졌고 판단은 더욱 날카로워졌다. 무엇보다 인상적이었던 건 조절이었다. 무작정 몰아붙이지 않았다. 자신의 몸 상태에 맞춰 템포를 바꾸고 랠리의 길이를 조절하며 승리를 설계했다.
전문가들은 이 지점을 높게 평가했다. 체력과 기술을 넘어 이제는 경기 운영의 경지에 올라섰다는 분석이 이어졌다. 인도오픈 결승전, 상대는 세계 랭킹 이 위 왕즈이. 기록상 단 한 계단 차이였지만 코트 위에서 두 선수의 간격은 그보다 훨씬 멀어 보였다. 안세영의 스매시가 코트 구석을 파고들자 왕즈이는 몸을 날려 받아냈지만 셔틀콕은 무력하게 반대편으로 흘렀다. 결정적인 순간 라인 근처에 떨어진 공에 심판은 아웃을 선언했다. 그러나 안세영은 흔들리지 않았다. 침착하게 비디오 판독을 요청했다. 그의 확신은 정확했다. 결과는 인. 반면 왕즈이는 망설였다. 아웃일 것이라는 판단이 그대로 실점으로 이어졌다. 중계석에서는 왕즈이에게 안세영은 통곡의 벽이라는 말이 흘러나왔다. 두 세트에서 안세영은 단 한 번도 리드를 내주지 않았다. 큰 동작 없이 상대의 빈 공간을 정확히 찔렀고 왕즈이는 점점 코트에 주저앉았다. 인도 언론은 이 장면을 두고 공원 산책하듯 거머쥔 우승이라고 표현했다. 냉혹한 평가였지만 그만큼 격차는 분명했다. 최근 십 번의 맞대결, 결과는 모두 안세영의 승리였다. 팬들 사이에서는 이젠 왕즈이가 짠해질 지경이라는 말까지 나왔다. 중국 언론 역시 인정했다. 시간의 흐름 외에는 누구도 안세영을 이길 수 없다. 대륙의 자존심마저 고개를 끄덕이게 만든 독주였다. 지난해 시월 덴마크 오픈을 시작으로 여섯 대회 연속 우승. 이 독주는 우연이 아니다. 그러나 안세영은 들뜨지 않는다. 경기 수로는 삼십 연승. 세리머니 할 시간도 짧다며 웃어 보였지만 그 말 속에는 더 높은 곳을 바라보는 시선이 담겨 있었다. 그의 목표는 이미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 있다. 올해 안세영 앞에는 굵직한 무대들이 기다리고 있다. 아이치, 나고야 아시안게임, 그리고 세계선수권대회. 만약 아시안게임에서 우승한다면 그는 한국 선수 최초로 단식 이 연패라는 새로운 이정표를 세우게 된다. 세계선수권에서는 지난해 준결승에서 천위페이에게 당한 완패의 아픔을 씻어내겠다는 각오다. 그럼에도 그가 가장 경계하는 건 상대가 아니다. 부상이다. 항상 가장 걱정되는 건 몸 상태라고 말하는 그의 목소리는 담담했지만 진심이었다. 기권 없이 한 해를 끝까지 완주하는 것. 목표는 단순하다. 쉬지 않는 일정 속에서도 자신을 지키는 법을 배우고 있는 이유다. 전문가들은 안세영을 두고 기술, 체력, 멘탈, 그리고 판단력까지 모든 요소가 정점에 모여있다고 평가한다. 특히 최근에는 상대를 압도하면서도 불필요한 에너지를 쓰지 않는 절제된 지배력이 돋보인다는 분석이 나온다. 이는 장기 레이스에서 무엇보다 중요한 요소다.
팬들의 반응은 열광과 걱정이 공존한다. 이렇게 강해도 되나 싶다는 감탄과 제발 다치지만 말자는 바람이 동시에 쏟아진다. 안세영은 그 기대와 부담을 모두 안고 다시 코트로 향한다. 매 경기 최선을 다하다 보면 작년처럼 좋은 결과가 따라올 것이라 믿는다. 그의 말은 다짐이자 선언이었다. 말띠 안세영은 자신의 해, 적토마의 해를 맞아 거침없는 질주를 이어가고 있다. 속도는 더 빨라졌고 시선은 더 멀어졌다. 이제 질문은 하나로 모아진다. 누가, 언제, 어떻게 이 질주를 멈출 수 있을 것인가? 그리고 그 답은 아직 보이지 않는다. 팬들의 기대는 단순한 우승에 머물러 있지 않다. 안세영을 향한 시선에는 기록을 넘어선 안정적인 완주에 대한 바람이 담겨있다. 매 경기에서 압도적인 기량을 보여주면서도 부상 없이 시즌을 끝까지 달려주길 바라는 마음이 크다. 세계 정상에 올라선 지금 팬들은 더 많은 금메달보다도 코트 위에서 오래 건강하게 빛나는 안세영의 모습을 기다리고 있다. 아시안게임과 세계선수권이라는 큰 무대에서도 흔들림 없는 경기력으로 자신의 길을 증명해주기를, 그리고 그 과정 하나하나가 또 다른 전설의 장면으로 남기를 기대하고 있다. 개인적으로 안세영의 경기를 지켜볼 때마다 느끼는 감정은 단순한 감탄을 넘어선다. 빠른 발과 날카로운 스매시보다도 위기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그의 태도가 더 깊은 인상을 남긴다. 승리에 익숙해졌음에도 매 경기 진지하게 코트를 바라보는 눈빛, 그리고 경기 후 담담하게 다음을 이야기하는 모습에서 진정한 강자의 무게를 느낀다. 그래서 그의 다음 경기가 더욱 궁금해진다. 이 연승이 어디까지 이어질지보다 안세영이 어떤 모습으로 자신의 시간을 완성해갈지가 더 기대된다.